오늘의 공포게임은 While Sleeping이라는 게임입니다. 아, 스팀에서 살 수 있고요. 스토리가 다음날 출근을 해야 하는데 가위가 눌리게 되어 귀신이 괴롭힌다고 합니다. 어, 되게 신박해가지고 바로 들고 왔어요. 한번 해볼까요? 새 게임 뭐지? 오늘 샀는데? <laughs> 새 게임? <laughs> 서비스가 친절하네. 좋습니다. 시계 소리가 들린다. 오, 오, 좋다. 여러분들은 가위 눌려본 적 있으셈? 나는 딱 한 번 있어. 나 어, 뭐야, 내일 출근하려면은 이제 자야 해. 스페이스바를 길게 누르면 눈을 감을 수 있어. 아, 잠을 잘 수 있대. 이렇게 하면 되나? 어. 나 논산 훈련소에서 가위 한번 눌려본 적 있거든? 근데 불침범 있지? 불침범이 깨워줘가지고 정말 다행히도 일어났습니다. 아, 무섭더라. 딱 한 번 눌려봤는데 뭐지? 몸이 움직이질 않아. 내가 지금 가위에 눌린 건가? 어, 가위 눌리면 몸이 안 움직여지더라. 다행히 눈을 움직일 수 있는 것 같은데 눈은 움직일 수 있대. 깨어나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 거지? 재밌을 것 같다, 이 게임. 응? 방금 저 소리는 뭐지? 분명 집에는 나 말고 아무도 없을 텐데. 귀신이겠지. 귀신이 나타난다고 하더라고. 가위 눌려가지고. 여러분들은 귀신 믿습니까? 나는 믿는 편이기는 해. 어, 믿는 편이기는 해. 어, 야, 뭐야? 뭐야? 저게 뭐야? 방금 내가 뭘 본 거지? 그러게? 진짜 뭘 본 걸까? 나도 진짜 뭔가를 본 거 같은데, 검은색 그림자를? 개 깜짝 놀랬네. 와, <laughs> 깜짝 놀랬네요. 이게 왼쪽 오른쪽만 움직일 수 있네. 위도 움직일 수 있나? 허... 위도 움직일 수 있어. 그러니까 왼쪽 오른쪽 위 움직일 수 있네. 휴대폰인가? 누구에게서 연락이 온, 아, 누구에게 연락이 온 거지? 몸을 움직일 수 없어가지고 확인을 할 수가 없다. 아, 그렇구나.
어? 아, 쟤야? 귀신이 그렇게 무섭게 생기지 않았는데? 이쁘게 생겼는데? 어, 뭐야, 씨. 내 방에 무언가 들어왔어. 대체 어디로 간 거지? 찾아봐. 없는데? 아! 무섭게 생겼네. <laughs> 깜짝 놀랐네. 귀신이 방에 들어온 것 같습니다. 방 안에서 귀신이 당신을 쳐다보고 있으면 아, 눈을 감고 자는 척을 하래. 어, 그렇구만. 하지만 당신을 쳐다보지 않고 있었을 때 눈을 감으면은 피해서는 안 된대. 그러면 귀신 날 쳐다볼 때 눈을 감고 쳐다보지 않으면 눈을 뜨고 있어야 한다는 거잖아. 그치, 계속 눈 감고 있으면 다 피하겠지. 그것도 맞는 말이긴 해. 와, 웃는 소리 봐봐. 귀신이 날 잡았구만. 아, 야, 이거 게임 무서울 것 같은데? 발소리. 복도에 있나봐. 뭐지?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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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설마 또 위에서 나오는 거 아니야? 위에서 나오는 게 제일 무섭다. 코앞까지 왔어. 어? 어? 아, 귀신이 나 안 쳐다보고 있는데? 아, 눈을 감으면 안 되는구나, 그러면. 맞네. 아닌가? 경고인가? 스택 쌓인 건가? 뭐야, 어디에서 자꾸 발소리가 나? 위? 아니지? 그치? 컴퓨터 소리가 납니다. 아! 야, 허리가 꺾이는데? 아, 눈 감으면 사라지는 거 아니야? 아, 잠깐만, 에어컨 좀 틀자. 아, 뭐야! 귀신이 쳐다보고 있을 때 눈을 뜨면 안 됩니다. 아, 아, 이게 사라지는 타이밍이 있나봐. <laughs> 아, 그 타이밍을 잘 맞춰야 하네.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알았어. 아, 깜짝 놀랐네. 아, 재밌다. <laughs> 아, 이 게임 재밌네. 어. <laughs> 아, 아. 아, 여러분들도 가위 <laughs> 눌려본 적이 있어? 그래? 아, 번개 쳐가지고 그림자가 보이네. 어! 눈 감어. 사라졌나?
사라졌다. 컴퓨터가 켜졌다. 귀신이 컴퓨터하고 나한테 저게 내 보물들이 많은데? 뭐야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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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방금 뭐였지? 위야? 아니지. 아, 다행이다. 저 컴퓨터에 내 보물이 많거든. 그 어? 좋은 영상이라고 있어. 남자들은 알 거야. 뭔가 떨어졌다. 뭔가 떨어졌어. 아, 야, 나 위를 못 보겠다. 위가 너무 무섭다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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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 뭔가 다치는 소리가 났어? <laughs> 야, 나 개쫄보다. 얘 왜 이렇게, 왜 이렇게 쪼냐? <laughs> 어, 사라졌어. 귀신이 웃고 있네. 나 자는 척하고 있는 거 알고 있나봐. 근데 넘어가나봐. <laughs> 원래 쫄보라뇨? 예? 의자가 자동으로 움직인다? 내가 쫄보였으면 공게임 어? 못했어. 솔직히 마우스를 움직이고 싶지 않은데 계속 움직이게 되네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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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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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등, 등, 등. 등만 보인다. 이거는 내가 봤을 때 눈을 감으면 안 돼. 귀신이 나를 째려 봤을 때 눈을 감으라고 했단 말이야. 설마 위에 있는 건 아니겠지? <laughs> 방금 시계 소리가 나지 않았니? 헐? 문 밖에 뭔가 싹 지나가지 않았어? 생각보다 게임이 쉬운데? 뭐야? 뭐지? 방금 전에 뭐였어요? 위나? 아, 나 위를 못 보겠어. <laughs> 위가 제일 무서워. 아! <laughs> 재밌다. 어, 사라졌어. <laughs> 아, 이게, 아, 이게 어렵네. 아, 등만 있을 때가 있고, 그 등을 꺾, 허리를 꺾을 때가 있어. 그래가지고 헷갈려. <laughs> 재밌네, 이 게임. 매력있네. <laughs> 좋습니다. 뭐라고? 왜 계속 쳐다보냐 했는데? 아닌가?
어? 어디서 잠깐 발 나무 저거 나무 밟는 소리라고 하나 저거를? 어우 춥다. 에어컨 끄자. 아니지. 아! 허리를 잘 꺾는다. 요가 배웠나봐. 어, 그 살아있을 때 요가를 존나게 배웠나 보네. 어? 나는 저거 못하거든. 살쪄가지고. 나 지금 허리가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. 옛날에 분명히 허리가 있었거든? 허리가 있었는데 어느 순간에 사라졌어. 그 뭐지? 내가 허리가 안 보인다고 해가지고 웃고, 우, 웃은 건가? 어, 뭐야? 눈이 안 감아졌는데? 뭐지? 힌트! 방 안에서 인형을 발견하게 된다면 사라질 때까지 인형을 주시하시... 아, 이번엔 또 쳐다봐야 돼? 아, 그렇구나. 헷갈리면 안 되겠다. <laughs> 웃는 소리 개 귀엽네. 개 귀여워. 아, 야, 야, 인형이 갑자기 튀어나올까봐. 저 위에 있는 거 아니야? 아, 그지 없지? 그 귀신이 두 마리야? 뭐야? 아, 불 켜졌어. 어, 불 꺼졌어. 오케이. 전기 아끼는 마인드. 전기세 많이 나올까봐 끄는 거 아주 좋았다. 아, 장난치네. 저렇게 껐다 켰다 하면은 돈 많이 나오는데. 집 주인 아니라고 막 껐다 켰다 하네. 쌍놈의 새끼 저거. 어린애가 장난치나봐. 그 인형같이 생긴 애 있지? 걔가 장난치나봐. 어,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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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귀신이 안 나타나는데? 네 뒤에 있다고? 아닌데? 머리 위에 없는데? <laughs> 재밌다. 오, 저기 있나봐. 그 문 앞에. 아! <laughs> 아, 맞다. 아, 여자는 눈 감아야지. 어, 나 순간 계속 째려볼 뻔했네. <laughs> 아, 사라졌어. 사라졌어. 아, 야, 이게 헷갈린다. 어, 얘는 쳐다보고. 어, 얘는 쳐다보고. 아, 게임이 참 잘 만들어졌네요. 웃는 소리도 참 싸발적이네요. 언제까지 쳐다봐야 돼, 근데? 어, 사라졌어. 좋아, 좋아, 좋아. 이렇게, <laughs> 이렇게 아침까지 버텨야 한다는 건 아니겠지? 야, 그럼 개빡셀 것 같은데, 게임이? 또 새로운 귀신 없지? 있으면 큰일 나는데, 그거 헷갈리는데? 막 눈을 한번 깜빡거려야 한다, 막 그러는 거 아니지? 아, 야, 밖에 번개치네.
인형은 자동으로 마우스가 움직이지가 않아. 그래서 찾아봐야 돼. 보니까 그렇더라고. 위는 아니지? 아! <laughs> 재밌어, 재밌어. <laughs> 어디야, 어디야? 아, 아, 얘 나타날 때는 웃는다, 얘가. 아까 전에도 웃더만. 오케이. 여자애는 마우스가 돌아가고 저 인형은 웃는다. 그거 빨리 좌우로 움직여가지고 확인해야겠구만. 아, 씨. 무섭게 씨 왜 저래? 얘들아, 전기세 많이 나와. 장난치지 마. 너희들이 전기세 내냐? 방금 전에 뭐였죠? 방금 전에 뭐지? 농에 뭔가 있었던 것 같은데? 저 농이 귀신 들렸나? 아, 아, 엄마가 너무 보고 싶어요. 아빠 사랑해요. 아, 아, 사라졌어요. 좋습니다. 아주 좋습니다. <laughs> 아주 좋아요. 야, 이거 죽으면 처음부터 다시 해야 하냐? 그리고 언제 여기까지 오냐? 절대 실수하면 안 되겠는데? 위, 아, 그치, 없지. 위, 위, 아래. 뭐야, 뭔 소리야? 아, 이거 쏴 하는 소리가 무섭네. 근데 나 왜 갑자기 공게임 유튜버가 됐어? 뭐야, 뭐야, 창문? 창문? 새로운 귀신 또 있어? 야, 씨, 헷갈리는데? 인형은 쳐다보고 여자는 눈 감고 또 새로운 귀신 나타나면 눈 한 번 감아라, 두 번 감아라, 세 번 감아라. 그건 아니겠지. <laughs> 그러면 진짜 헷갈려 미쳐. 이 게임 개빡세 그러면. <laughs> 아이, 재밌어. 아이, 게임 재밌네. <laughs> 여러분들 이 게임 재밌어요. 한번 해보세요. 가툭티가 지려. 나만 죽을 수 없지. 설마 위는 아니겠지? 그렇게 어렵지는 않아. 어? 뭐지? 어! 어! <laughs> 사라졌자연? 어, 사라졌자연? 어, 애교가 많아졌자연? <clears throat> 오바 좀 하지 말라고? 네가 해봐 이 개자식아. 밤에 어? 지금 새벽 두 시에 해보라고. 보는 사람하고 하는 사람하고 달라. 어? 다르단 말이야. 아유, 저 여기 왜 옆에서 귓속말을 하고 있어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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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마우스가 확 돌아가서 무서워. 너 언제까지 해야 하냐 근데? 시계 없냐? 아침 언제 돼 도대체? 위에 있는 건 아니겠지. 어. 어야, 오야, 오야. 눈 떠봐? 떠? 아! <laughs> 어, 어, 웃었어. 방금 전에 웃었어. 방금 전에 눈 마주쳤거든? 웃네. 나는 뒤져서 개자식 아무리 봐도 창고대인 것 같아 하면서 어? 웃었어. 뭐야? 뭐야? 뭐 씨, 뭐 대포 터지 백팔십 밀리미터 자주포 터지는 소리 나는데? 뭐야 이 소리? 오히려 어린애. 어, 어야 큰일 날 뻔했네. 야, 보호 색깔이야. 의자하고 인형하고 색깔이 비슷하게 생겼어. 그래가지고 아무것도 없는 줄 알았네. 그래도 귀신들이 친절하다. 같이 <laughs> 연속으로 둘이 나타나진 않네. 야, 둘이 한 번에 나타났으면 큰일 날 뻔했어. 어우, 무서워. 번개가 쳤습니다. 번개가 치고 있어요? 지금 비 오나? 빗소리는 안 나는데? 학교 종이 땡땡이 땡이지? 이거 한국에서 만들어졌나? 어, 느낌이 있다. <laughs> 무서워? 나도 무서워. 내가 제일 무서워. <laughs> 방금 전에 뭐였냐? 뭔가 떨어지는 걸 봤는데? 눈 떠볼까? 아, 사라졌다. <laughs> 못 보겠어? <laughs> 나도 뭐, 난 못하겠어. 아, 무섭다. 이 침대 밑에 갑자기 팔이 나타나는 거 아니야? 막 천천히 올라오면서 어? 나의 목을 조르는 거지. 야, 그건 존나 무섭겠다 진짜. 뭐야? 뭐 다크템플러 있어? 어, 눈을 감아줍니다. 눈을 감아줍니다.
뿅! 오케이, 사라졌죠. 아! 아니 왜? 아니 왜? 귀신이 쳐다보고 있을 때 눈을, 아니 귀신 없었잖아! 이걸 처음부터 다시 해야 한다고? 내가 어떻게 거기까지 갔는데, 씨. 어떻게 거기까지 갔는데. 어. <laughs> 어떻게 거기까지 갔는데. 이 게임 근데 길다. 빨리 끝날 줄 알았는데 엄청 기네. <clears throat> 풀 영상으로 올려줘? 알았어. 아, 원래 풀 영상으로 올리고 있기는 해. 지저분한 거 있으면 컷편집 좀 잘라가지고 올리기도 하는데. 재밌어? 정말 너희들도 개... 운다. 어? 나 이런 거 처음 보는데? 밀당 개질이네? 이어서 되는 건가? 이어서? 어, 그건 개꿀이잖아. 방주에 눈 감았으면 안 됐나봐. 그리고 위에 있는 건 아니겠지? 아, 이어서 되는 거구나. 아, 다행이다. 큰일 날 뻔했다. 처음부터 다시 했으면 나 진짜 정신병 걸릴 뻔했어. 오케이. 이어지네요. 정말 다행이네요. 어우, 깜짝이야. 이제 좀 빡세지는구만. 오케이, 사라졌어. 사라졌어. 야, 게임 너무 긴데, 근데? 아, 사십 분은 하겠는데? 문이 닫혀? 어, 동문도 닫혔어! 어? 뭐지? 여러분들, 저 거울 잘 봐봐. 아무것도 없어. 어, 이런 세상에 아무것도 없어. 어, 나 귀신인 줄 알았어. 어. 아, 여기서 자살했나봐. 헐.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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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무서워요. 아무것도 안 움직여져요. 눈도 안 감아져요. 마우스도 안 움직여져요. <laughs> 아! 아! 아!
음, 와봐라 이 개자식아. 너가 더 빠를까 내 손가락이 더 빠를까? 내가 더 빠르지 이 녀석아. 왜 오해하지 말았다고. <laughs> 뭐야, 나 일어났어? <laughs> 오씨, 나 죽었어? 끝나지 않는 가위 눌림. 허... 계속 이렇게 고통스러워하는 거야? 왜 형이 하면은 공포게임이 개그게임이 되냐고? <laughs> 몰라, 내가 어떻게 알아. 게임 끝났나? 아, 이렇게 해서 끝나? 아, 결국에는 끝없이 공포를, 어? 가위를 눌리는 거네. 오늘 While Sleeping이라는 게임을 해봤습니다. 정말 재밌었어요. 아주 강추드립니다. 어, 따봉. 아주 따봉.